안녕하세요. 파이코인으로 스마트머니까지 파이나무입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잘 시작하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요, 지금 세계 3위 거래소인 OKEX 상장 소식 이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파이코인의 가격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은 제가 파이네트워크 영상을 꾸준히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여러분께 좀 전달해드리고 싶은 내용이요, 지금 파이코인의 초기 상장 물량에 대한 부분인데, 파이코인 총 물량 개수가 1000억 개란 말이죠. 그런데 이 중에서 현재 초기 상장 물량 개수가 60억 개 정도 풀린다고 합니다. 지금 익스플로어 파이 사이트를 통해 체크를 해보면요, migration이 완료된 파이 개수가 대략 60억 9천만 개 정도인데, 이 중에서 이제 OKX의 현재 이동한 양이 2천만 개 정도 된다고 합니다. 지금 이 속도대로라면요, 20일 상장까지 대략 1억 개 정도가 이동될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고요. 제가 지금 파이코인 상장 후 가격의 형성에 대해서 지금 최소 75,000원, 이제 달러로 50불 정도를 보고 있는 그 이유 자체가 현재 중국에서 P2P 거래가 한화 15,000원에서 17,000원 정도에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대략 지금 제가 5배 정도를 예상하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굉장히 보수적으로 지금 잡고 있는 가격대 형성입니다. OKEX 상장에 대해서 여전히 이제 팟가분들이 뭐 그래봤자 뭐 1원이다, 10원이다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데요. 단편적인 예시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이 머니독스라는 코인이요, 파이코인과 비슷하게 텔레그램 기반으로 스마트폰 채굴이 가능한 코인이거든요. 가입자가 2,300만 명, 총 공급량이 2조 규모로 파이네트워크에 비해서 훨씬 더 작은 규모죠. 그런데 이 코인 첫날 상장 펌핑, 즉 우리가 흔히 아는 그 상장 빔이 상장가 대비 1000배가 나왔습니다. 물론 규모가 작았기 때문에 유동성과 변동성을 주는 것이 훨씬 쉽고, 파이코인의 경우 상장 직후 매도를 하려는 pioneer들이 많을 거기 때문에 매도세에 따른 가격 펌핑이 더 어렵겠지만요. 여러분 1000배입니다. 1000배. 제가 지금 바라보고 있는 최소 가격대가 5배고요. 1000배에 비해 5배. 정말 보수적으로 잡고 있지 않습니까? 분명히 파이코인 상장과 함께 상장 후에 이 시세 차익을 보려는 매수세가 굉장히 강할 것이고, 이미 물량을 이동시켜 놓고 이 초기 물량을 매도할 수 있는 우리 입장에서는요, 상장 후 원하는 가격대에 예약 매도를 걸어놓을 수 있다는 선택지가 있죠. 물론 파이코인이 가지고 있는 미래를 측정하자면 충분히 30만 원 이상의 가치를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지금 분명히 바로 현금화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고요. 그분들에게는 지금 어느 가격이 과연 적절한가, 내가 파이네트워크를 정리할 수 있는 그 기준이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오늘 영상에서 이렇게 설명을 좀 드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적게는 몇천 개부터요, 많게는 몇십만 개까지 국내 pioneer 분들이 확보하고 있는 파이코인의 개수가 천차만별이긴 하지만, 제가 생각하고 있는 일단 최소 펌핑 금액인 75,000원을 기준으로요, 10,000개를 계산해 보면 7억 5천만 원입니다. 충분히 누군가의 삶이 달라질 수 있는 금액이고 모든 물량을 전부 매도하기보다는 분할 매도를 통해 어느 정도 미래 가치도 우리 pioneer로서 지켜봐 주시길 좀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파이네트워크의 미래는 이제 시작이고 충분히 OKX뿐만 아니라 지금 동시상장 11개 거래소에서 하죠. 더 나아가서 바이낸스 상장과 국내 거래소 상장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오히려 나중에는 내가 이제 75,000원에 판 것이 후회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막상 상장 소식이 나오니까 또 다른 맥락으로 들뜨고 설레는 마음, 또 불안한 마음에 잠도 잘 안 오시고 그럴 텐데 저도 좀 그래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 그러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정말 빛을 볼 날이 일주일도 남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예상했던 대로 파이네트워크 상장이 지금 엄청난 이슈몰이가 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결과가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단 오늘 파이코인 상장 가격에 대해서 다른 예시를 들면서 유통 물량 이야기와 함께 좀 나눠봤고요. 저는 내일 또 더 좋은 내용으로 또 빠른 내용으로 여러분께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신 우리 시청자분들 모두 돈길만 걷는 2월이 되시길 바라면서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전 내일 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파이코인으로 스마트머니까지 파이나무였습니다. 감사합니다.